구월 삼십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좀 녹화를 어, 빨리 시작했는데요. 어, 종목이 어, 그렇게 좋은 종목이 없거든요. 이, 자, 이제 내 종목을 이제 간종하라고는 좀 올려 어, 드렸는데, 이제 간종이라기보다는 어, 좋은 종목이 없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는데, 어, 저는 어떻게 매매했는지 좀 설명드리고 어, 우선 좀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저는 장이 탁 시작할 때 슈페리얼이 탁 튀어 올랐죠. 그때 이제 어, 따라가면서 여기 한 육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 먹고 어, 쭉 빠지는 거 이제 보고 어, 간종하고 있는 음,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캠, 어, 캠버는 아니고 어, 파미가 어, 여기서 좀 깔짝 어, 했는데 힘이 좀 적어가지고 일단 빼고 어, 순간 탁 칠 때 여기서 왔다 갔다 할 때 저는 넣고 여기서 이제 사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요. 그래서 이제 에, 그 순간순간의 힘을 보면서 에, 매매를 진행했는데 어, 정상적으로 오늘 이제 좀 어, 힘이 들어와 줘야 되는 종목은 오리온 이 종목인데 어, 빠지기 시작했거든요. 그럼 이런 종목 좀 어, 힘이 크게 없을 거기 때문에 어, 오늘은 정상적으로 이렇게 좀 해야 될 장전 매매 종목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좀 어, 스킵하고 장중에 새로운 종목 나오든지 중간에 이 종목들 말고 새로운 종목들이 좀 튀어나오면 그때의 매매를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어, 지금은 딱히 좀 해야 되는 종목 없습니다. 이게 왜냐하면 재탕이거든요. 이런 게 어제 이제 세력선 타고 그대로 이제 치고 올랐기 때문에 어, 좀 이게 잡기가 힘듭니다. 전일 종목이어서. 파미 같은 경우도 어, 전일 붙어 가지고 연장선상에서 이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어, 패턴을 잡기가 힘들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고 슈프리어도 마찬가지고 이 종목은 좀 힘이 없고, 그래서 오늘 장전은 좀 음, 스킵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어, 녹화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